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충청도 어느 지역의 호텔입니다. 근데 이 호텔이 뭔가 굉장히 수상해.
여기가 버린 지 몇 년 됐대요?
한 8년 9년 됐다는데 무슨 뭐 공사를 하려다 못했대요.
8년, 9년? 엄청 큰데? 예.
뭔 사이인지 모르겠지만 근데 봤을 때는 옛날에 보면 모텔이나 이렇게 호텔이나 뭐 이렇게 자살기들이 많잖아.
예. 예.
근데 여기도 그런 게 있는 거야. 뭔가 이렇게 어깨가 왜 겁나게 차가워. 내 어깨 좀 봐줘. 뭐 있어?
아, 그래요?
없어?
없어요.
어쨌든 여러분, 자, 이제 호텔 한번 뒤져볼 건데요.
예. 오.
피디님 뒤진다며요.
네? 예, 예, 예.
<laughs> 뭐 막 써있잖아 여기 막.
예.
뭐 이상한 것도 막 그려져 있고, 보통 보면은 폐 모텔이나 뭐 폐가라다 보면 뭐 이상한 게 막 써있잖아요.
예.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러니까 약간 음산한 기운이 돌고 있는데 호텔이나 모텔은 방방마다 뭔가 들어앉아 있어.
아, 예.
이게 제일 골치 아파.
아,
들어갈 때마다 섬찟하다.
예.
잠깐 지금 살짝 올라오면서 느낌이 안 좋았어 여기.
예.
뭔가 울음소리가 들려. 아, 왜 이래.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예.
무섭게 그래.
자체 피처링.
예.
어? 삑소리야. <laughs> 정말. 어떻게 그래서 얼른 한번 가보시죠.
예. 그래서 오늘은 적외선 안 하고 한번 이걸로 진짜 한번 해볼까요?
그냥 안 하고? 적외선이 더 재밌지 않아?
적외선 안 하고. 적외선은 한번 보고.
한번 봐봐. 이거 옛날에 이게 뭐야 하는 데인데? 어? 이게 뭐 하는 개구멍이야?
오, 입구서부터 봐봐요.
그거 봐. 아우, 야.
병원 아니에요, 여기 병원?
호텔이라 그랬다고.
근데 이게 병원 베드 아니야?
병원이요?
병원 베드잖아요.
아니, 호텔이라고 막 써요. 야, 깜짝이야. 야, 깜짝이야. 이게 무슨 병원 베드야. 이게 뭐지?
병원 베드 아니에요? 마사지야?
마사지 베드야.
마사지 베드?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냄새가 깨냐?
무슨 냄새, 썩은 냄새 나요?
뭔 냄새, 뭔 냄새가 이렇게 많아. 병원이라고 하기에는 복도가 너무 좁잖아요. 그죠?
아, 그래요? 이런 병원도 있잖아요.
병원이 이렇게 방이 막 따뜻해.
잠깐만!
아씨, 무서워. 왜 그러지?
소리 나요, 소리.
소리 났지? 아, 무서워. 나 나가기 싫어.
잠깐만, 잠깐만, 서세요.
됐어? 나 저기 끝에까지 가야 되는 거지 오늘?
네, 끝에 가야죠.
아,
여기도 있어, 방이.
왜 그래? 깜짝 놀라서 왜 이래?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이게 호텔은 화장실 하나, 양방이 있는 건 뭐야? 호텔 방이 두 개가 있냐 원래?
아니, 방이 양방 쪽으로 있고 안쪽으로 또 있고.
이건 뭐야?
스웨터.
야, 이거 화장실. 이건 뭐야? 방이 두 개야? 호텔에 방이 두 개예요?
곰팡이 쓴 거 봐.
여기 한 8, 9년 됐다고 했던 것 같아.
예.
근데 원래 이렇게 건축을 하려다가 뭐가 또 잘못돼서 틀어졌대.
예. 깜짝아.
여자 봤어. 여자. 여자. 여기 지금 이 뒤가 막 낭떨어지죠?
예.
근데 어떻게 지나가냐? 여기 연간 이렇게 지나가겠지?
지나갔어요, 밖으로?
저기로 지나갔어. 근데 어떻게, 어머, 무섭다, 여기. 낭 떨어지잖아, 지금. 보이시죠?
예, 낭떨어지죠. 뭐 없어요.
이게 그냥 떨어지는 건데.
아무것도 없어요.
어머, 어머, 무섭다. 여자가 있어, 머리 긴 애. 내가 분명히 봤어.
예, 예.
여기서 쑥 지나갔어. 그리고 여기 분명히 혼이 있다는 거야. 니네들 잘 봐야 돼.
예.
뒤만 보지 말고. 쟤네들 맨날 뒤만 본다?
뒤 봤어요.
아씨, 깜짝이야.
뒤 봤네.
<laughs> 근데 여기 느낌이 우리 왜 또 들렸지?
어? 발자국 들렸지?
우리 왜 옛날에
조용, 조용.
뭔 소리야, 씨, 개질러. 너였냐?
아니야, 아니야. 저 밖에서 난 소리였어.
아니지.
선생님, 이쪽으로 와보세요.
뭔 소리야? 나 심장이.
누가, 잠깐만, 누가 그랬어?
누가 그랬어? 누가 그랬어? 누가 그랬어? 밖에서 그랬어?
아, 씨.
나 심장이 벌렁.
저 조용히 해봐요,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요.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거 보디가드를 데리고 와. 나 심장이.
아, 선생님 심장 떨어질 것 같아요. 지금 어떻게?
나 심장이 벌렁.
너 던졌어요?
내가 어떻게 하고, 언니는.
던졌어요?
아, 나 입술 다 썼어.
뭐 더, 누가 떨어졌어? 뭐 아니야, 없잖아. 아무도 없어, 여기 지금.
밖에서 그런 거야?
밖에서 누가 그러냐.
선생님, 잠깐만 조용히 해봐요. 조용, 조용. 사람 소리 들리는데. 사람 소리 들려.
어디서?
어? 저.
어디서 들려?
아니, 길이 너무 많은데?
호텔, 어머.
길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방이. 어머, 씨.
이런 거 있잖아.
어머.
어, 잠깐만.
이게 뭔 소리냐, 자꾸.
누가 똑똑 소리를 걸렸는데?
이거 어떻게 다 자냐.
아니, 사람이지.
웅거려.
어?
웅거려. 종소리 들렸어, 씨. 종소리. 들리죠?
저.
야, 이거 뭐야, 돌아가는 인형.
이거 오르곤, 오르곤, 오르곤.
그거 어디서 들리는 거야? 이제 안 들려. 이제 안 들려. 돌아가는 인형.
대박이다. 그거 당겼어?
들었어요?
예, 들렸어. 아, 몰라.
찍혔어?
다, 무슨 소리지?
바람 대박이다.
선생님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녹취가 됐을까, 이 소리가?
아, 모르겠어요. 들어봐야 될 것 같아.
가만히 쫀득쫀득하네.
야.
심장이 쫀득쫀득해.
아니, 너무 가까운 데서 소리가 들리고, 이거 분명히 그 인형 오르곤 소리?
예. 예.
그거였어.
오르골.
오르곤?
오르골.
몰라, 오르곤인지 오르골인지.
오르골, 오르골.
골.
그 왜 땅땅땅땅 그 소리 왜?
와. 어?
그가 우리 보디가드 필요해.
너무 위험한데, 선생님? 가야 될 것 같아.
들리죠? 또 무슨 소리죠?
예.
여기 물이 없어. 수도 끝이 오래됐어.
이쪽으로 한번 가보면 돼. 약간
이쪽이 나, 이쪽이 나.
지금. 아, 여기는 사람 있는 것 같고, 여기 먼저 가면 안 돼?
사람
여긴 사람 있는 것 같아, 지금.
오르골 소리 들렸잖아.
사람 있는 거 같아.
저쪽에 소리 났잖아.
오르골 소리 들렸지.
가봐요. 가보자.
가보자고?
너무 못 참아.
야, 각구멍이라도 한번 들고 생긴 거 아니냐, 우리? 각구멍? 있어요, 여기. 어디?
어디, 어디? 갖고 가고 있어.
그거 오방이 대도 안 해, 씨.
여기도 들어가 봐야지.
아니, 무슨 호텔 방에, 화장실 방이 두 개씩이나 있네.
와, 바람 싹 부는데?
장난 아니야. 여기 몇 호예요?
예?
여기 몇 층이지? 우리 여기 1층 아니야?
여기? 2층.
2층이야?
예.
근데 왜 401호야?
1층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왜 401호냐고. 뭔 소리야 또 이거.
잠깐만요. 제 전화 와가지고.
아, 갑자기.
예. 선생님 하시면 됩니다.
와, 장난 아니야. 앞이 안 보여. 나 호라시 켜도 되죠?
예, 제가 켤게요.
아니, 호라시 켜야 될 것 같아.
예.
호거리가 안 되겠어. 아니, 여기서 이거 바람 참.
어?
이거 뭐야? 이 의자를 왜 이렇게, 의자를 왜 이렇게, 이거 뭐?
의자가 있는데? 의자가 있는데?
아까 그 여자애가 이런 여름에다 지나갔단 말이야.
예.
근데 아까 오르골인가 그 소리가 들렸어?
예?
영혼이 하나가 움직이는 것 같아, 자꾸.
안으로 더 들어가 봐요.
우는 소리 안 들려?
이런 소리 아까 들렸는데 지금 여긴 안 들려요.
여긴 안 들려?
차 소리 때문에.
아, 물가도 가까워, 여기는.
예.
와. 야, 이제 집중 좀 해봐. 갖고 오라고 들던가. 어? 여기는 뭐라고 돼요?
그래서 물소리가 이렇게 들리지?
이거 쎄냐? 이거 하나 들어놔. 쎄야, 이거 내가 아, 들고 있어, 들고 있어.
이게 뭐야?
들고 있어? 들고 있대. 쇠 하나 들고 있어. 뭐 지나갔다.
아.
뭐 지나갔다. 봤어요?
깜짝아.
발자국 발 쿵쿵 소리.
어, 또 들렸어.
예.
어?
예.
들렸지, 끝에서.
예. 예. 끝에서.
들렸죠?
예.
강가가 가까운 곳이 영들이 더 많을 거 아니야.
예.
응? 나무야. 아니, 이게 410호에서 뭔 일 있었냐고.
410호에서?
저기 아까도 410호 써있었거든?
예.
여기 또 410호 또 써있어.
계속 410호만 써있어?
아까도 401호가 써있거든?
401, 여기도 401.
여기 401호 또 써있어.
왜?
초를 이렇게 다 나눠.
초가 있어, 선생님. 초.
어?
초 나 하나.
뭐야, 기도했어, 누가? 누가 기도했냐고.
초를 말해. 초, 초. 이것도 초.
이것도 좀 태웠다가 껐는데.
응.
좀 태웠다가. 오, 있어, 여기 뭐가 있어. 여자가 있어. 자꾸 왔다 갔다 하는 애가 있어. 아까 저 스커트에서 봤어, 너. 야, 조심해라.
대문이야, 대문, 대문.
누가 다쳤어?
제가 빨리 가라고.
깜짝이야, 씨.
빨리 가.
뭐야, 이거? 여기 왜 문 달려있어? 문이 달려있어.
문이 달려있어.
왜 여기만 달려있어?
철문이야. 난 몰라.
야.
뭐야?
아, 나 무섭다, 야. 안 열려. 문이 안 열려.
안 열려?
안 열려, 안 열려.
와, 영화쌤 대단하다. 왜?
아무것도 없어요.
대단하다. 어. 고기 한번 선생님도 넣어봐요.
아, 난 고개가 안 들어가지. 이거 왜 안 열려?
아니, 아니, 머리만 넣어봐요.
왜 앞에 있는 거 뭐니?
카메라가 들어가야지.
카메라가 안 들어가지.
안 들어가죠.
아예 안 들어가. 문이 안 열려. 걸렸어.
조용히.
자꾸 빵에서 그래, 자꾸.
그렇죠. 아, 답답하다. 적외선으로 바꿀게요, 선생님.
저기서는? 그래야 귀신이 보이지. 끝에가 복도인데?
끝에 복도로 아니요, 한번 가봐요.
계단인데? 아니야? 또 소리 났어. 또 소리 났어. 뭐 움직이지? 어?
오, 쉣.
들었지?
이상 소리인데?
들었지?
이거는 사람 소리가 아닌데? 끼끼끼끼 이런 소리 났어.
아니야, 복도에서 그런다니까. 저 계단 보이나? 계단 아니야, 저거? 저기가 뭐가 있는 것 같아. 들었지?
예, 예.
쿵.
아씨, 깜짝아, 씨.
들렸죠, 여자. 들리죠? 또 들렸죠?
세스는 그리. 세스.
쇠를 끄는 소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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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응.
여자 울음소리. 들었죠?
무서워.
왜 저래? 어디가?
예, 여기서 찍을게요.
뭐라고?
여기서 찍을게요.
들려?
예. 또.
일로 와봐.
또 그랬어, 방금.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이랬어. 빨리 오라고.
또 그래.
내가?
소리 났잖아. 들렸어, 아까.
응. 어?
여기
지금 나, 지금 여기.
진짜 깜짝이야. 깜짝이야.
저 끝에 가봐야 되겠다.
어디요? 끝에.
그냥 이게 내 손이 이쪽으로 움직이면서 저 끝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예. 예.
저게 뭐가 있는 것 같아. 이 방마다 뭐가 움직이긴 움직이는데 여기 404네.
네. 네.
아까 401이 많던데. 이 복도 아니고. 복도야? 아, 무서워, 씨. 아, 무서워. 여기 길 다 막아야 돼.
예요?
어?
끝이네. 왜 그래요?
여기 왜 왔어요?
예?
여기 왜 왔어요?
촬영하러 왔잖아요.
여기 촬영하러 왔어요?
아, 빨리 얘기해봐요, 빨리. 뭔 소리야?
여기 왜 왔어요?
오르골 소리 나는데?
내 친구예요.
무슨 소리예요? 여기 얼마나 있었어요?
아니, 오래 있었지, 6년.
몇 살이에요?
저는 25살이에요.
여자예요, 남자예요?
내가 여자죠.
여기 왜 있어요?
난 너무 아팠지. 난 너무 남자 때문에 괴로웠지. 난 여기서 죽었는데 여기 왜 왔어요?
여기서 죽은 사람이에요?
네, 나 약 먹었지. 여기 귀신도 많아. 나 같은 애도 많아.
얼마나 있어요, 여기?
조심해야 돼. 아저씨, 아저씨 뒤에도 조심해야 돼.
예, 예.
내가 너무 아프고 괴로워서 잘못했어. 잘못했지, 내가. 우리 엄마한테 큰 불효를 했어. 난 여기서 못 가.
계속 여기 있던 거예요? 지금 아까부터 들리는 오르골 소리는 뭐예요?
그거 내 건데? 어디서 들었어요? 그거 내 건데? 어디서 들었어?
소리가 들리는데?
내가 아까 갖고 놀았지. 일로 와봐요.
어, 깜짝아, 씨.
내가, 어?
아, 깜짝 놀랐어요. 아.
일로 와봐요. 내가 여기서 살아요.
예, 예.
여기에 어떤 오빠도 있어. 오빠도 있는데 그 오빠는, 우리 오빠다.
또.
우리 오빠.
어?
새소리, 새소리, 새.
우리 오빠예요. 우리 오빠가 움직이는 거야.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오빠가 살아있어요? 아니면 죽었어요?
음.
그 오빠도 여기서 죽었어. 왜냐면 대학교를 계속 떨어졌대. 그 오빠가. 그래서 그 오빠랑 나랑 친한데. 아차! 여기에 어떤 아저씨 있어. 조심해야 돼.
살아있는 아저씨요? 죽은 아저씨요?
저 아저씨 왜 저러지?
죽은 아저씨?
그 아저씨는 망해서 죽었대. 난 지금도 못 잊지, 그 아저씨. 떨어져라, 빨리. 들어가자. 와. 얘 뭐 사랑을 두 군데를 했어?
아, 선생님이요?
네?
들어왔어요?
네.
네.
사랑을, 이 아가씨 하는 말이 사랑을 두 개를 했는데 정작 사랑한 사람은 나이 먹은 사람이래.
네. 네. 눈은 제대로인데.
지금?
아까 이상했거든요.
나 지금 걔도 모자라 지금 걔대로지. 나 왜 이래?
네.
아까 내가 했잖아. 여자아이가 보인다 했잖아. 머리 긴 애가.
네.
근데 사랑을 했는데 두 명을 했는데 하나는 같은 나이 또래고 하나는 나이가 좀 있는 사람. 이 사람 너무 사랑했는데 그래서 그것 때문에 너무 가슴 아파서
아.
자살했고 여기에 오빠라는 사람이 있다는데 걔는 대학을 자꾸 떨어져서 비관해서 자살을 했대.
네. 네.
근데 한 분인데 그분은 사업에 망해서 비관해서 자살한 사람도 있나 봐 여기.
네.
근데 그 아저씨를 좀 조심하래.
네. 아, 몇 층 있는지 몰라요?
모르지. 뭐 그런 것까지 많이 어우 계속 갖고 있으면 내가 휘말려.
아.
들리지? 들리지?
새소리.
그래서 잠깐.
들리지? 방마다 분명히 움직일 건데 지금 이 아가씨는 좀 착한 거예요.
예. 네.
착한 거.
네.
그리고 아까 왜 새소리 난다 그랬잖아.
네.
새소리 나는 건 그 오빠가 끌고 다니는 뭐가 있나 봐요.
네.
그 영가지.
네. 그럼 어떻게 해요?
얘랑 친한 영.
선생님 괜찮아요? 선생님 안 무서워요? 이상한 무서운 아저씨 있다면서.
근데 아직 우리 눈에 안 들어왔잖아. 영도 나갔다도 들어오고 하잖아.
네. 네.
뭐가 잡아요 또?
뭐가 아파요?
그럼 뭐가 안 좋다는 뜻이지. 가볼까요 또? 가기 싫어요?
그냥 가요.
<laughs> 참. 각기목을 하나 들고 가, 그럼. 이쪽은 그 여자 그 처녀의 터인 것 같아.
네. 네. 네.
근데 그래서 이게 여기는 조금 편안한데 저쪽은 모르겠어.
네. 네.
뭐라고 써있는 거야?
그 오르골? 오르골?
오르골.
그 직거래 그거.
오르골. 아.
직거래.
그게 자꾸 들렸어, 아까부터.
직거래.
네.
어떻게 알았니 직거래인지. 근데 왜 이건 안 뜯었을까 도대체? 어?
진짜 오래된다.
어?
또 들렸죠 우리.
안에서 소리 나잖아요.
그니까 이거 왜 안 뜯었냐고. 다 뜯었는데 이게 철이잖아요?
네.
철거할 때 이게 철이면 돈이야.
네.
왜 안 뜯었냐고. 이상하지 않냐?
그니까요.
들어갈 수가 있어야지. 확 발로 차볼까? 발로 차봐?
발 차볼까요? 아, 발 차도 돼요? 힘껏 한번 밀어보죠, 선생님.
어?
한번 밀어보죠. 그럼 열어봐요. 안 열려요?
안 열리지.
어, 어씨, 어씨.
뭐 지금 아니야?
선생님, 안 돼, 안 돼.
어, 깜짝이야.
무너질 것 같아.
야, 더 놀랐잖아, 씨.
아.
얘기 좀 하고 쳐요.
문이
그니까 얘기하고 좀 쳐주세요.
방바닥에 걸렸어, 지금.
여기 다 써있는 여기.
카메라 들어가겠는데?
응.
카메라 들어가겠어요. 아까부터 열렸어.
아, 무서운데. 카메라 꺼질 것 같은데.
뭐, 소리가 자꾸 나.
오씨.
왜?
퍽 소리는 안 났어요, 지금 방금?
안 이상하죠?
어?
전기가 돌아가. 들려?
조용히 해봐요.